안녕하세요. 사랑의 이해에서 하상수 역할 유연석입니다. 더운 여름에 시작했던 저희 드라마 촬영이 한겨울에 이렇게 눈과 함께 촬영을 마쳤습니다. 따뜻하기도 했고 또 쌀쌀하기도 했고 추웠던 또 촬영 현장이었는데 잘 맞춘 것 같아서 너무나 기분 좋고, 앞으로 이제 방송되는 것들을 지켜보면서 진행이 될 텐데 저도 많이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통영에서 촬영했던 것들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통영에 이제 내려가서 수영이를 다시 만나게 되고 던져버린 그 수영이의 어떤 명찰을 찾으러 물에까지 들어가는 그 장면 촬영할 때가 좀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저희 드라마 촬영하면서 정말로 모든 배우분들이 최선을 다해 주셨고, 그리고 촬영장 분위기가 정말 너무 좋았어요. 우리 객장에서는 또 우리 객장 식구들이 늘 즐겁게 현장을 만들어 주셨고, 가영 씨, 또 새록 씨, 그리고 가람 씨, 우리 이제 네 명의 커플이 이제 또 촬영할 일들이 많았었는데 정말 서로 응원해주고 때로는 또 재미있게 장난도 쳐가면서 피곤한 것 모르고 촬영하게끔 많이 도움을 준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분들과 함께 사랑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조영민 감독님, 늘 항상 따뜻한 말씀과 또 미소로 저희들을 direction 해주시고 이끌어 주셨던 것 같은데, 감독님께서 굉장히 현장 분위기를 부드럽게 그리고 또 때로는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함께 공감하면서 볼 수 있는 드라마를 만들려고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했었는데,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저희 방송을 지켜봐 주시면서 저희와 함께 또 저희가 어떻게 촬영을 해나갔는지를 확인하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 남은 것 같아요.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앞으로 제가 또 다른 작품에서 보여드리게 될 모습들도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랑의 이해에서 안수영 역을 연기했던 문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한 일주일 전부터 곧 마지막 촬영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울컥하기도 하고 이 마지막 촬영 날을 많이 상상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이 되니까 아까 촬영하는데 실감이 정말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는데 마지막에 다 인사하고 특히 단체 사진 찍을 때가 약간 눈물이 이렇게 고일랑말랑 하지 않았나 싶어요. 정말 많은데 제가 좋아하는 씬은 사실 1부에서 이제 팜플렛 나눠주다가 상수가 초콜릿을 손에 쥐어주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그 장면을 너무나 개인적으로는 좋아했어요. 그 분위기와 그 입안에서 감도는 달달함과 그런 게 되게 오래 기억에 남고, 또 하나는 저희 13부 엔딩에서 이제 종현이와 헤어지고 상수가 오면서 비를 정말 잔뜩 맞았던 씬이 있는데 그 씬을 너무 가슴 아프게 촬영했던 기억이 남아서 이 두 개가 생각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우선 저희 미경 언니 <laughs> 너무나 멋지고 그 밝은 에너지 덕분에 조금은 슬픔이 많고 우울했던 수영이가 많이 웃지 않았나 현장에서도 고맙다고 이야기 전해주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종현이에게는 너무 좋았던 순간이 짧아가지고 안타까움이 큰데 어쨌든 저와 함께 호흡 맞춰주고 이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눠줘서 고맙다고 이야기를 전해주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laughs> 저희 상수에게는 나중에는 후반부에 갈수록 얼굴을 보고 있어도 자꾸 이렇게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부족했을 후배이면서 수영이었을 텐데 끝까지 너무나 넘치는 사랑과 애정을 줘서 고맙다고 이야기 전해주고 싶고요. 제작 발표회 때도 얘기했지만 연석 오빠의 눈을 보면서 연기하는 아주 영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 스태프분들 모두 너무 추운 겨울을 같이 이겨냈는데요. 너무너무 고생 많았다고 전해드리고 싶고 현장 오는 순간이 너무 행복할 정도로 늘 설레었고요. 수영이를 연기하면서도 겁난 적이 없었던 이유는 아마 모든 스태프분들과 특히 감독님, 작가님, 많은 분들 덕분이지 않나 싶어요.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저의 사랑에 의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도 조만간 다시 새로운 모습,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의 이해에서 박미경 역을 맡은 금새록입니다. 마지막 촬영 딱 한 씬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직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6개월 동안 열심히 더운 날, 추운 날 달려왔는데 끝이 난다는 게 아직 마음이 싱숭생숭 실감이 나지 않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한 장면 한 장면 다 정말 마음속에 깊이 아직 남아있어서 어떤 장면을 꼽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미경이 생일날 상수 선배에게 처음으로 감정을 표현한 터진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차에서 선배랑 같이 있다가 나와서 이제 감정 대사를 해야 되는데, 차에서 이렇게 선배 눈만 보고 있어도 너무 서운하고 너무 서럽고, 그래서 제가 계속 선배한테 선배 진짜 너무한 것 같다고, 너무 왜 나한테 왜 그러냐고 막 이런 말을 하면서 울면서 대기를 했었는데, 우리 연석 선배님 덕분에 그 감정을 제가 표현할 수 있지 않았나 싶어서 되게 인상이 깊었던 순간이었어요. 사실 오늘 연석 선배님이랑 이제 마지막으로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울컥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힘이 되는 존재셨기 때문에 제가 미경이로서 이렇게 함께 살아갈 수 있게끔, 집중할 수 있게끔, 호흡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다 선배님 덕분이고요. 선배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저희 배우분들, 모든 스태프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따뜻한 현장에 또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따뜻하게 가족처럼 웃으면서만 일을 했던 기억이 있어서 진심으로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미경이나 저희 배우들이 존재할 수 있었던 건 저희 스태프분들, 배우분들이 다 같이 한마음으로 달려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너무 감사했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사랑의 이해가 이렇게 끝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호흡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또 각자의 자리에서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의 이해에서 정종현 역을 맡은 정가람입니다. 진짜 딱 방금 전에 마지막 촬영을 끝냈는데요. 뭔가 안 끝날 것 같은, 매일매일 봐왔던 이제 사람들과도 뭔가 헤어져야 되고 좀 많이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마음이 되게 뭉글뭉글하네요. 이렇게 되돌아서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첫 촬영이 기억이 되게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복귀작이기도 하고 정말 오랜만에 이제 카메라 앞에 서기도 하고 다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촬영 현장에서 이렇게 하는 상상만 했던 일이 이루어진 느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처음이. 수영이가 가장 이제 저랑 많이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정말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 가영 씨의 수영이를 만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저는 여기만큼 진짜 좋았던 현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독님부터 시작해서 모든 스태프분들이 너무나 좋으셔가지고 정말 촬영장 올 때마다 즐거웠고 이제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현장에서도 정말 다들 웃으면서 이렇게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냥 다들 너무 고생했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아, 뭐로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마지막 인사라고 하니까 이렇게 다 끝나고 이제 마지막 인사가 나갈 때쯤이면 이제 사랑의 이해를 저처럼 떠나보내기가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저희 사랑의 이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또 다른 정가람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쉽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랑에 의해서 소경필 역을 연기한 배우 문태유입니다.
네, 저는 양석현 역을 연기한 오동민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정말 빈말이 아니고 누구 하나 모난 분 없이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모두 되게 나이스하신 분들하고 네, 재밌게 작업했습니다.
맞아요.
정말 이런 팀 만나기 쉽지 않다고 선배님들도 말씀해 주시고 동료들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아쉽고 솔직히 좀 이런 팀이라면 또 다시 또 만나서 사랑의 이해 시즌 2가 <laughs> 만약에 있다면 또 같이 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네.
아쉽네요. 네.
이렇게 멋진 마음을 가지고 계신 선배님과 함께 이렇게 행복하게 촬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도 너무 행복했고요. 옆에 유연석 선배님 또한 저렇게 <laughs> 말씀해달라고 저렇게 즐겁고 화기애애하고 되게 따뜻한 환경에서 찍을 수 있었어가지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정말입니다.
감사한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끝난다니까 너무 아쉽고요.
맞아요.
네, 행복했습니다.
네. 그동안 사랑의 이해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사랑의 이해에서는 조금 아픈 사랑도 있었고 뭐 힘든 사랑도 있었고 특히 또 우리 <laughs> 아픈 사랑의 대명사 석현이도 있었지만 여러분의 개개인의 사랑은 항상 행복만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을 또 이렇게 너무 유려하게 <laughs> 잘 해주셔가지고 아무쪼록 행복했던 시간들이었고요. 그런 행복감이 저희가 현장에서 느꼈던 그런 행복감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집에서도 같이 전달되셨으리라 믿고 더 좋은 작품으로 앞으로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의 이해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올 한 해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까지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의 이해에서 갑질과 불륜의 그 대명사 역할을 하는 지점장 육시경 역할의 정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태평 부지점장, 줄여서 노부지 역할을 맡은 배우 이월용입니다.
5월 달에 첫 리딩을 해서 이제 12월 말에 7개월 동안 쉼없이 달려왔는데 무탈하게 잘 맞춰서 그게 제일 기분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배려해 주신 덕분에 편안한 분위기에서 연기할 수 있어서, 그리고 동료들끼리 합도 굉장히 좋았고요. 예, 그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워낙 잘 챙겨주셔가지고 저는 중간에서 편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잘 받아주셔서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저보다 더 깍듯하게 인사를 하시면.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지금까지
육시경
노태평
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드라마 사랑의 이해에서 마두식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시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의 이해에서 배은정 역의 조인입니다.
매번 작품 할 때마다 그렇지만 이제 조금 서로 간의 어떤 스타일이나 그런 어떤 성격들을 좀 알았다 싶을 때쯤 이렇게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시원섭섭하고 아쉬운 점이기도 하고, 마음 같아서는 꼭 이런 작품에서 만나고 또 다음 작품에 또 바로 만나고 싶은 뭐 그런 마음도 항상 있어서, 근데 꼭 그게 마음처럼 이루어지진 않지만 <laughs> 어쨌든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많이 좀 아쉬움이 많이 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다 좋은 분들이랑 함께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진짜 헤어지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일단 사랑의 이해 마지막 화까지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즐겨주시고 찾아봐 주셨던 여러분들께 일단 감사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금 이런 작품, 이렇게 좋은 작품 통해서 저희도 많이 얻어가니 다음 작품에서도 노력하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뵐 수 있도록 모두 화이팅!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포지점에서 291 팀장 역할을 맡은 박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의 이해에서 영포점 막내 김지윤 역할을 맡은 배우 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의 이해에서 영포점 서팀장 역할을 맡은 아주 따뜻한 엄마 같은 <laughs> 양조아 배우입니다.
벌써 이렇게 마지막 촬영 날이 왔네요. 예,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는데 우선 굉장히 촬영 현장이 즐거웠습니다. 다들 또래고 물론 제가 좀 많은 편이긴 한데 어쨌든 제 느낌에서는 또래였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편했고 뭐 감독님부터 뭐 스태프분들 다 너무나 이렇게 편하게 대해주셔갖고 너무 즐거웠고 감사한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예.
선풍기 막 들고 되게 무더운 여름에 촬영을 했던 게 바로 어제 같은데 벌써 막 이제 핫팩을 들고 이제 마지막 촬영까지 하니까 너무 서운하고요. <laughs> 섭섭하고 선배님들이 너무 잘 챙겨주셔서 정말 따뜻한 현장이었고요. 촬영장 오는 게 너무너무 즐거웠었는데 진짜 너무 아쉬워요. <laughs>
사랑의 이해 현장에서 정말 <laughs> 좋은 선배님과 그리고 좋은 동료분들을 만나서 너무 많이 즐겁게 배우면서 촬영했던 것 같고요. <laughs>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웃는 것처럼 정말 많이 웃으면서 촬영했습니다. 스태프분들 정말 항상 배우들 너무 환영해주고 되게 존중해주시고 배우들도 서로서로 존중하면서 정말 좋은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또 이런 현장 만나고 싶네요.
우리 또 만나요.
네.
다음에 어떤 현장이 됐든.
네,
네.
예.
좋습니다.
그동안 사랑의 이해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예, 즐겁게 보셨나요? 예, 너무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스태프분들 모이실게요. 네, 같이 이거 양쪽에 놔둬. 보라트, 보라트, 보라트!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